네, 안녕하세요. 루디아공방입니다. 어, 이번 주는 좀 추운 날씨였어요. 지난주 명절 때는 굉장히 따뜻하고 영상 뭐 십 도까지 올라가는 약간의 봄 날씨 같은 날씨였는데요. 이번 주는 저번 주에 비해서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는 많이 추운 날씨였어요. 하지만 아직 이월 중순쯤이고요. 그리고 또 삼월 달에 봄에도 꽃샘추위가 있다 보니까, 어, 아직 추위가 다 지나갔다고는 마음을 놓이지가 않는 그런 계절이죠. 그래서, 음, 이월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이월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 루디아 공방에도 예쁜 화분 계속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음, 봄에 이제 분갈이 준비하시는 분들 항상 공방 그 판매방이나 라이브 방송 주시하셔서 예, 화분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봄을 맞이해서 이제 저희가 봄 느낌 화분을 많이 그리고 있어요. 음, 오늘 보여드릴 화분은 루디아 화분 몇 가지랑, 그리고 저희 새롭게 나온 그림분, 그리고, 어, 그림을 그리지 않은 화목 라꾸화분, 그리고 알분, 이렇게 몇 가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화분은 이제 작품은 청솔모를 그린 작품인데요. 세트 느낌이 나도록 그려보았어요. 사각 느낌의 이제 사각인데 약간, 음, 배불뚝 앞에가 약간 이렇게 나온 그런 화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사이즈는 십일 점 오, 넓이 십일, 얘도 얘는 조금 더 크네요. 십일 점 오 정도 되는 이렇게 <clears throat> 심기도 좋은 사이즈의 예쁜 화분들입니다. 음, 봄이 오다 보니까 요즘은 꽃그림도 예쁘지만 나비, 청솔모 또는 새 이런 화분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뒤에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루디아 공방에서만 나오는 저 예쁜 루디아 화분만의 본연의 칼라에 배경을 하고 해서 이렇게 청솔모를 그려보았습니다. 요즘은 산속에서 청솔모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이제 좀 뭐 국립공원 이런 데를 가야 볼 수가 있고, 예전에는 동네 야산에서도 청솔모를 많이 보았는데, 어, 쉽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청솔모 같은 경우는 국립공원이라던가 또는 동물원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그러한 동물인데요. 네, 이렇게 화분에서도 귀엽게 볼 수가 있는 그림입니다.
저희 루디아공방 유튜브 보시면서 가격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가격은 제가 그렇게 쉽게 공개를 안 하거나 또는 약간 힌트를 드리고는 있죠. 그래서 가격으로 궁금하시면 저한테 개인적 연락을 해주시거나 또는 저희 밴드로 오셔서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이 화분 역시 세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전 영상에서도 이런 비슷한 느낌의 화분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자매라고 잘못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소년과 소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소년이, 아, 이 화분이 아니고요. 이 화분이 같은 세트인 느낌이에요. 소년과 소녀가 꽃향기를 맡으면서 꽃밭 가운데 서서 있고, 네, 봄을 알리는 노란 나비들이 네, 이렇게 사방으로 날아다니고 있고요. 사이즈는 좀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전에 청설모 같은 경우는 가격대는 한 육, 칠만 원 정도? 이거는 한 더 높겠죠. 사이즈가 훨씬 커요. 약간 롱분에 속하고 있고요. 십오 점 오, 높이는 십 센티미터, 여기도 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구 점 오 센티미터. 네, 저희가 이제 수제 화분이다 보니까 일정한 판을 찍어서 똑같이 만든다 해도, 그 일정한 판을 찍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똑같이 만든다 하더라도 약간 일 센티미터나 영 정도의 높고 낮음 또는 넓고 좁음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롱사각도 다양한 작품을 연출하기가 매우 좋은 아이들이고요. 음, 목대가 있는 아이라던가 또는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을 가진 아이, 그 다육이나 또는 야생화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은 화분이고, 그림도 자세히 그려 이렇게 보면은 이런 남방의 체크무늬까지 또는 단추까지 이렇게 세세, 섬세하게 그린 작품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딱 하늘색 느낌이 아니라 약간 흰색과 하늘색의 그라데이션을 줘서 네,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죠. 꽃향기를 맡으면서 머리에 모자를 꽃이 꽂혀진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와 그리고 <clears throat> 체크무늬의 하늘색 남방을 입은 소년이 만나서 이렇게 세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전에 그 세트로 잠깐 보여드린 적 있었지만 얘는 이제 세트는 아니고 단독 느낌으로 그려보았고요. 해바라기와 꽃다발을 잔뜩 안고 있고 옆에 나비가 앉은 강아지와 같이 있는 소녀의 그림입니다.
이렇게 앞면만 있고요. 음, 저희 그, 그러니까 화분을 이제 그림을 그려서 하다 보니까, 어, 다육이도 이렇게 한쪽 면만 햇빛을 보면 한쪽만 웃자라서 이렇게 사방을 돌려주면서, 어, 햇빛을 보게끔 해가지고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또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우선 앞면만 그리고, 네, 그림 옆면 같은 경우는, 뒷면 같은 경우는 나중에 주문을 별도로 하셔서 예, 그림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작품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지금 이것은, 어, 마치 그 숲속에 의상이 좀 다르게 한데 백설공주 느낌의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왜냐면 이제 백설공주 만화를 보면 백설공주가 어, 그 숲속 난장이들과 살면서 새들하고도 얘기들 하고 동물들하고 친구를 같이 해서 서로 이렇게 소통하는 장면 그런 게 나오는데요. 음, 이것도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어, 이 소녀 자체가 공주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럴 것 같고, 여기는 약간 옆면까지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옆면도 볼 수가 있고 앞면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새는 두 가지 새가 나무에도 앉아있고 이렇게 위에도 앉아있어요. 이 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사각을 만든 다음에, 어, 여-, 입구 부분을 더 덧대서 만든 사각이에요. 네, 이런 디자인도 최근에는 나오지 않았던, 예전에 이제 루디아공방에서만 나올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최근에는 나오지 않은 처음 본 그러한 디자인일 것 같습니다. 이게 있고 얘보다 조금 더 작은 강아지와 같이 꽃밭에서 놀고 있는 양갈머리를 한 소녀의 모습이에요. 이것도 옆에만큼 그림을 그렸고요. 뒷면은 이렇게 붙인 자국이 있어서 그림을 그리진 않았어요. 조금 더 앞에 거보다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봄을 이제 왔기 때문에 자목련과 벚꽃에 이제 농분에 그려보았는데요. 사각 농분이에요. 뒤에도 보시면 한 폭의 그림 같은 루디아 칼라가 이렇게 블랙, 청색, 약간 블루, 그리고 브라운까지 여러 가지 단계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루디아 화분에서만 볼 수 있는 칼라라고 하시면 되겠죠. 어, 이 그림 자체가, 아니, 이 칼라 자체만도 그림인 것 같은 너무 멋진 그림이 될 수 있지만, 여기에 이제 봄을 알리는 벚꽃과 자목련을 같이 그려보았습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큰 농분이고요. 높이 십구 센티미터, 넓이는 구 센티미터, 여기도 구 센티미터.
음, 굉장히 넓, 높고, 어, <coughs> 길은 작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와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는 사각 롱분이에요. 이런 사각 롱분은 저희 루디아에서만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좀 만들기가 어려운 그런, 어, 디자인이기 때문에 일반 낮은 사각보다는 롱사각은 쉽게 볼 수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작은 루디아 화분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어, 작은 루디아 화분은 가격도 적당하고 다양한 아이, 그 다육이나 야생화를 연출할 수 있도록 너무나 좋은 사이즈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 이제 루디아공방 매주 금요일날 하는 라이브 방송에 오시게 되면 이 작은 농, 루디아 화분은 저렴한 가격으로 세트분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높이 십 센티미터, 넓이는 이, 왼쪽은 내경으로 재드리면 팔 센티미터가 되고 여기는 팔, 구 점 오. <clears throat> 이런 작은 사이즈 화분 가격은 개당 한 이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세트로 하시면 뭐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희 루디아 화분에 연출을 하려고 다육이 몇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음, 이 다육이는 청기단이라는 아이인데, 어, 지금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중이고, 이렇게 여기다, 여기다 살짝 작을까요? 음, 여기다가 지금 앉혀보려고 하고 있긴 한데, 작으면 저희가 다양한 화분이 있으니까 거기다 앉힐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건 조금 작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네, 이 화분에 안, 이 화분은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좀 여유 있게 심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 화분에 자리를 해서 나중에 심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왼쪽, 아, 오른쪽 화분은 좀 더 큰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고요. 같은 디자인이랑 비슷한 사이즈로 두 개가 올라갈 수 있는데, 이거는 개당 한 이만 오천 원, 세트 오만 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높이는 십일, 넓이가 십일 점 오, 이것도 십일 점 오. 이런 울퉁불퉁한 손 느낌은요, 아무 데서나 볼 수 없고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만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칼라 자체도 너무나 예쁘죠. <coughs> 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건 농분입니다. 농분도 이제 여러 가지 모양을 <laughs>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모양을 달팽이 무늬라고 하거든요. 달팽이 모양까지 찍어서 이렇게 농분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농분은 개당 가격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보여드린 건 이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왼쪽이 십사, 오른쪽은 십사 점 오, 왼쪽은 십일, 오른쪽은 십 센티미터 이렇게 좋은 아이고, 이런 농분도 <coughs> 루디아에서만 만날 수가 있죠. 칼라 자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번에 구입한 그 다육이들은 약간 창 종류로 많이 샀기 때문에 음, 다음에는 농분에 심을 수 있는 아이도 구매를 해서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희 루디아 공방에서 나오는 알분이에요. 알분인데 약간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어, 편편한 알분이 아닌 울퉁불퉁한 알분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에다 매직파이어를 심어 보았어요. 알분은, 어, 뭘 심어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잘 어울리고 칼라 자체도 너무 환상적이지 않나요? 벚꽃류라고 하죠. 저희가 이거 이름을 벚꽃류라 줬어요. 물론 다르게 부르는 이-, 이름도 있겠지만, 음, 이 자체를 벚꽃류에다가, 그리고 이거 노란색, 초록색, 주황색 이런 거는 저희가 연출을 해서 만든 칼라로 보시면 되겠고요. 알분은 정말 다양한, 어, 다육이를 야-, 그 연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네, 이거를 이제 저희가 알분이라고 해요. 좀 전에 보여드린 건, 어, 앞에가, 아, 이 입구 부분이 이렇게 울퉁불퉁하지가 않고 약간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만든 건데, 얘는 정말 동그란 모양에 여기는 이렇게 칼로 그 계란이 깨진 것 같은 모사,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번에 구입한 다육이 이렇게 흑장미를 여기다가 이렇게 두 포트 이렇게 얹혀줄 사이 생각이에요. 근데 너무 빨간색이라서, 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블랙분에다가 흑장미를 이렇게 얹혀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다육이를 저희가 합식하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어, 이것도 너무 멋질 것 같죠? 이 칼라 자체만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하거나 아니면 제가 또 이번에 웨스트 레인보우를 구입했거든요. 웨스트 레인보우도 빨간색보다는 검정색에 예쁘게 심어주면, 합식해서 심어주면 무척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솔직히 이 웨스트 레인보우는 제가 루디아 화분에 심어주려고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음, 화분이랑 결정해서 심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저희 알분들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개인적 연락을 주시거나 저희 루디아공방 밴드로 보시면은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루디아공방 라이브 방송은 <laughs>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 <coughs> 저녁 일곱 시 반 정도에 오픈할 예정이고요. 일, 이월은 겨울 동절기 때문에 한 <coughs> 한 시간 정도 일찍 오픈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 찾아주시길 바라고요. 루디아 공방은 항상 오픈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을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루디아 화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